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카가이 금민수라고 합니다.
자동차를 잘 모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하이브리드를 잘 모르는 일반인의 입장에서 이 CR-V 하이브리드라는 모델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는지, 어떤 느낌을 받는지 저는 사실 그게 궁금하거든요.
네네, 다 물어봐 주세요.
네. <laughs> CR-V 하이브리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사실 이 CR-V가 국내 출시된 지 뭐야 이게 뭐 신차도 아닌데 뭘 이거 갖고 행사를 한다고 그래? 막 이러실 수도 있어요. 자동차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봤을 땐. 근데 이 CR-V가 사실 이천십팔 년도에 국내 부분 변경이 된 모델이 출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변경된 모델과 외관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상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혼다가 행사를 하냐? 새로운 powertrain이 추가됐기 때문인데요. 원래 기존 씨알브이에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만 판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새롭게 추가를 하면서 이번 시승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된 건데요. 그러면 일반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차이점이 어디가 있을까? 이건 진짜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꼼꼼하게 두 눈을 부릅뜨고 찾으면 찾을 수 있는 차이점이 있긴 있어요. 네, 외관상으로 봤을 때 뭘 것 같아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요? 혹시 저기 뒤에 보면은 막 하이브리드라고 막 써있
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 앞에 지금 하이브리드 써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저희가 대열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 차의 뒷꽁무니를 보면서 쫓아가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측면과 후면에 하이브리드라는 레터링이 붙게 됩니다. 일반인 시각으로 봤을 때 찾을 수 있는 차이점은 사실 저 하이브리드 레터링이 제일 크겠죠. 이제 이 CR-V 하이브리드에서 일반 모델과 차이점을 찾을 수 있는 건 이 하이브리드 레터링이 제일 먼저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기존 모델과의 차이를 찾자면 휠 디자인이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범퍼 밑에 크롬 바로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놔서 뭔가 차가 좀 더 넓어 보이고 안정적으로 보이게끔 디자인이 됐다. 이 점도 특징입니다. 검정색으로 도장 처리된 그릴을 장착을 해서 뭔가 좀 더 스포티하고 강인한 인상을 자아내는 그런 디테일이 추가가 됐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을 때 일반 일 점 오 터보 모델과의 가장 큰 차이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버튼으로 이제 기어 변속을 하도록 매만졌는데, 원래 일 점 오 터보는 지금도 기어봉으로 기어 변속을 합니다.
이 전 씨알브이는 기어봉이 있었다 하셨잖아요. 네. 저는 이렇게 버튼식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네. 직접 써보셨을 때는 어떤 게 더 편하세요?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버튼식의 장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거슬리는 게 없잖아요, 손으로. 이런 버튼을 누를 때나 과자 같은 거 먹을 때 있잖아요. 거슬리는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딱히 뭐 기어봉이 있고 없고가 불편한 게 아니라 조금만 해서 익숙해지면은,
그쵸? 버튼식도 이질감 없이 동일하게 좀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뭔가 이게 기어봉이 없으니까 더 깔끔해져 보여요. 약간 좀 넓어 보이고.
그리고 CR-V 실내에서 특징인데, 이거는 일 점 오 터보도 동일하죠. 보통 기어 노브가 이 바닥에 여기에 붙어 있어야지 일반적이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대시보드에다가 기어 노브 위치를 여기다 올려놔서 약간 미니밴스러운 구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유아이도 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파워 플로우를 계기판에 표시를 해줘서 좀 더 직관적으로 아, 내가 지금 전기 모터로 달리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엔진을 굴리면서 가고 있구나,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계기판에 표시해 주는 것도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저기 위에 있는 저건 뭔가요?
이거는 에이치유디라고 운전을 할 때 전방을 보잖아요. 네. 근데 내가 필요한 정보는 계기판에 표시가 되잖아요. 전방을 보다가 아, 내가 필요한 정보를 얻으려면 눈을 살짝 내려서 아, 내가 지금 팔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구나, 내가 인지를 눈을 내려서 해야 되는데 에이치유디는 가려고 하는 방향의 아래쪽에다가 내가 필요한 정보를 띄워줘서 안전운전을 돕는, 사실 안전운전 보조장비라고 생각해요, 저는 에이치유디를. 뭐 일 열에 열선도 있고 이 열도 열선 시트를 마련해놔서 도어 쪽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아, 네, 있어요.
그쵸. 그거 아마 눌러보시면 삼 단계로 조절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열 승객을 위해서 에어 벤트도 마련을 해놨죠.
아, 네네네.
네, 거기에 에어컨 바람이나 히터 바람이 나오게도 해놨고, 그 밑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 있죠.
네, 두 개 있어요.
네, 그래서 모바일 기기 충전도 자유롭도록 이렇게 배려를 한 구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징, 안드로이드 오토를 드디어 지원을 합니다. 원래 애플 카플레이밖에 안 됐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를 드디어 지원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CR-V 하이브리드 뿐만 아니라 어코드 일 점 오 터보와 어코드 하이브리드에도 동일하게 적용된 사양입니다. 혹시 저는 궁금한 게 일반인 시각에서 진짜 제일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건 공간인 것 같아요. 이 열 공간 어떠세요?
불편하다는 거 저는 못 느껴. 이게 지금 조수석이 뒤로 당겨져 있어요.
어, 뒤로 어때요?
저는 지금 좁다는 생각 안 했었는데 지금 방금 앞으로 좀 당겨주셨어요.
네, 저랑 똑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더 넓어졌어요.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에서는 불편함이 없다는 거죠?
지금 제 주먹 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넣어봤는데 다 들어가요. 주먹 두 개 반 정도가 들어갈 것 같아요.
머리는요?
어? 제가 약간 좀 앉은 키가 크거든요? 백팔십 정도 되는데 네. 앉은 키 말고 <laughs>
<laughs> 앉은 키 백팔십?
지금 머리도 딱 주먹 두 개가 들어가요.
이 CR-V의 특징 중에 하나가 실내 공간 구성을 되게 잘했다는 건데 머리 공간이나 무릎 공간에 대한 배려가 되게 높아요.
제가 그 덩치가 작은 편은 아닌데 거의 씨름 선수 두 명이 앉아도 공간이 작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이 열 승차감 어떤 것 같아요?
승차감이요? 제가 근데 솔직히 차를 많이 타본 편이 아니라서 그 좋은 소파를 산 듯한 기분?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시트가 자동차 시트도 그렇고 소파도 그렇고 마찬가지인데 무조건 푹신하다고 해서 좋지 않거든요. 장거리를 갔을 때 어느 정도 허리를 받쳐주고 엉덩이를 잘 받쳐줘야 허리에 무리가 안 가는 그런 의자거든요. CR-V의 시트는 타협을 잘한 것 같아요. 그 안락함과 탄탄함 사이에서 지금 꽤 긴 거리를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허리에 무리가 안 가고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건 시트를 만들면서 잘 조율을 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CR-V의 승차감이 저는 타면서 되게 안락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렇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라는 생각을 또 해요. 무거운 배터리를 트렁크 하부에 배치를 해서 좀 더 눌러주는 힘이 강해졌잖아요. 상하 운동이 좀 덜해지니까 차 안에 앉아있는 사람이 더 안락함을 느낄 수 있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바뀌었다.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좀 더 안락하게 느껴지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한마디 보태고 싶네요.
아, 이게 그러면 하이브리드로 바뀌면서 성능이 좋아진 게 아니라 탔을 때 탑승감 이런 것도 바뀌었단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Powertrain 얘기를 빼놓고 갈 수 없겠죠. 사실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혼다는 직병렬 혼합 방식이라서 직렬도 사용하고 병렬도 사용하는 그런 특이한 구성입니다.
근데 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네, 어려운 건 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지금 이야기 딱 들었을 때는 그럼 모든 차가 하이브리드로 나오면 좋은 게 아닌가?
아, 그쵸, 좋죠. 그래서 요즘에 원래는 세단들이 보통 주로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작년에 기아 자동차도 소렌토 하이브리드를 출시를 했죠. 그리고 뭐 코나 하이브리드, 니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에 적용되는 범위가 점점 확장이 되고 있어요. 좋은 건데 가격이 아무래도 내연기관 모델들에 비해서 비싸고
그래도 올해 만약에 탄다는 가정하에
네, 구매하면 나쁘지 않죠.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의 거부감 같은 게 좀 많이 사라져서 이제 많이 선택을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마 본격적인 전기차 시대가 열리기 전까지는 아마 이게 대세로 자리 잡을 거라는 생각을 제가 감히 한번 해봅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딱 얘기하고 총평을 한번 내려볼게요. 이 차량에는 혼다 센싱이라고 불리는 운전자 주행 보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제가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곡선에서?
손을 놓으면요? 어? 지금 코너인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냥 자동 운전 모드 같은 거 아니에요?
네, 운전자 주행보조 장비가 이 차량에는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를 해주고 차선 중앙을 유지하면서 잘 달리는 그런 시스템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장비가 모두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앞차를 지금 추종을 하면서 장거리 갔을 때 지금 운전 많이 했잖아요. 아, 좀 쉬고 싶어. 그러니까 이게 핸들 놓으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발도 뗐어요.
지금 발도 뗀 거예요?
어느 정도 전방 시야를 유지하되 내 손을 안 움직여도 되고 내 발을 브레이크 페달 밟았다가 가속 페달 밟았다 이거 안 해도 되잖아요. 릴렉스하게 운전을 할 수 있다. 주행 피로도가 좀 낮아진다. 정말 보조 시스템, 이거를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이렇게 보조하는 시스템으로만 사용을 하시면 아주 이렇게 장거리 주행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거는 따로 버튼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있는 버튼 뭉치를 보시면 도로 중앙에 스티어링 휠이 딱 자리 잡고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면 차선 중앙을 유지하는 시스템이 활성화가 되는 거고요. 세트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달리고 있는 속도로 속도가 설정이 되게 됩니다. 이 버튼을 꾹 누르시면 십 단위로 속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짧게 한 번씩 누르시면 일 단위로 속도가 움직입니다. 이 곡선도로도 그리고 이런 터널에서도 차선을 잘 인식하면서 앞차를 잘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총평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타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이 차의 인상?
저희 부모님이 에스유브이를 모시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에스유브이를 좀 많이 타봤었는데 이 열 승차감은 저는 굉장히 만족해요. 일단은 너무 넓고 다리 움직이기가 편하고 자리가 좁지도 않고 공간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운 차 같습니다.
운전을 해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 차에 대한 총평을 내려보자면, 저는 CR-V를 타면서 아, 일 점 오 터보만 있다는 게 되게 아쉬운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이번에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가를 해줘서 가지고 있었던 일말의 아쉬움을 이 하이브리드가 해결을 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지난해보다 CR-V의 판매량이 확 상승하지 않을까.
저는 CR-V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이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 새로 나온다는 거잖아요, 이 차가. 기존 모델을 판 만큼의 시간 동안 이 CR-V를 판매를 하게 된다면은 이 하이브리드 들어간 모델이 훨씬 더 좀 판매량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국내 시장에서 꽤나 인기를 얻지 않을까. 최근 몇 년간 힘들었었잖아요. 혼다 코리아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이제 조금 판매 활기를 좀 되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전 진짜 하이브리드를 잘 적용시킨 것 같아요. 신의 한 수가 아닐까.
<laughs> 이번 시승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수고 많으셨습니다. 전 좀 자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음번에 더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카가이 남현수. <laughs>